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오 장 말씀입니다. 십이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오 장 십이 절에서부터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십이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말씀을 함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도들의 손을 통하여 민간의 표적과 기사가 많이 일어나매 믿는 사람이 다 마음을 같이하여 솔로몬 행각에 모이고 그 나머지는 감히 그들과 상종하는 사람이 없으나 백성이 칭송하더라. 믿고 주께로 나오는 자가 더 많으니 남녀의 큰 무리더라. 심지어 병든 사람을 메고 거리에 나가 침대와 요의에 누이고 베드로가 지날 때에 혹 그의 그림자라도 누구에게 덮일까 바라고 예루살렘 부근에 수많은 사람들도 모여 병든 사람과 더러운 귀신에게 괴로움 받는 사람을 데리고 와서 다 나음을 얻으니라. 대제사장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 즉 사두개인의 당파가 다 마음에 시기가 가득하여 일어나서 사도들을 잡아다가 옥에 가두었더니 주의 사자가 밤에 옥문을 열고 끌어내며 이르되 가서 성전에 서서 이 생명의 말씀을 다 백성에게 말하라 하매 그들이 듣고 새벽에 성전에 들어가서 가르치더니 대제사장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와서 공회와 이스라엘 족속의 원로들을 다 모으고 사람을 옥에 보내어 사도들을 잡아오라 하니 부하들이 가서 옥에서 사도들을 보지 못하고 돌아와 이르되 우리가 보니 옥은 든든하게 잠기고 지키는 사람들이 문에 서 있으되 문을 열고 본즉 그 안에는 한 사람도 없더이다 하니 성전 맡은 자와 제사장들이 이 말을 듣고 의혹하여 이 일이 어찌 될까 하더니 사람이 와서 알리되 보소서 옥에 가두었던 사람들이 성전에 서서 백성을 가르치더이다 하니 같이 읽습니다. 성전 맡은 자가 부하들과 같이 가서 그들을 잡아왔으나 강제로 못함은 백성들이 돌로 칠까 두려워함이더라. 아멘. 이 모든 일에는 이 작용과 반작용이 있는데요. 어, 사도들이 성령 충만하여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이 복음을 듣고 어, 이 복음을 믿고 주께로 돌아오는 자가 굉장히 많았다라고 표현하는데, 또 반면에 어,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박해와 핍박과 이 적대는요, 이 더 크게 다가왔습니다. 아, 여기서 다시 한번 절감하는 것이 있는데요. 이 성령 충만이 임했음에도 불구하고요, 핍박과 박해가 더 거세졌다는 거죠. 우리가 흔히 착각하는 한 가지 어떤 정의가 있는데, 우리가 예수님 믿으면 만사가 형통하고 모든 일이 술술 풀릴 것이다, 이런 생각을 가지는 것인데요. 그런데 오히려 예수님 믿으면요, 아니 예수님 잘 믿으면요, 어려움이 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아, 요한 사도는요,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여도 이상히 여기지 말라 이렇게 말한 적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싫어하기 때문에 세상이 예수님을 믿는 믿음, 예수님 따르는 제자들에 대해서 당연히 미워하고 핍박하고 어려움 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 가족 중에 믿지 않는 분들이 있는 분들이 있는데요. 이 오랜 동안 기도하다가 믿지 않는 가족 중에 이 교회에 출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교회 한번 출석하면요, 이 은혜죠. 이 하나님께서 이 선하게 인도하셨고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그런데 어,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이렇게 믿지 않는 가족이 이렇게 출석을 하면요, 가정에 갑자기 어려움이 다가옵니다. 어떤 분은 남편이 처음 교회에 온 주간에 어, 평소에는 아무 문제 없다가 어, 때마침 어, 가정에 큰 어려움이 닥쳐서 남편이 교회 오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주저하게 되었다, 이런 표현을 어, 저한테 하시더라고요. 또 최근에 제가 아는 집사님 한 분은 이제 연락이 와가지고요, 중보 기도를 부탁하셨는데 남편이 그동안 이제 방학을 하다가 이제 신앙생활 열심히 하겠다 다짐하고 어, 굉장히 이제 열심을 냈다고 합니다. 열심을 낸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이 사업이 갑자기 어려움이 오고요, 또 가정에 큰 어려움이 와서 이런 표현을 했다요, 했다고 합니다. 아니, 하나님 안 믿는 거에 대해서 야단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 믿겠다고 하고 이 제대로 이렇게 열심을 내니까 이렇게 어려움 주는 것, 이게 정말 하나님 방법 맞냐고 이렇게 이 아내에게 반문했다고 합니다. 어, 세상은 할 수만 있다면요, 예수님 믿지 못하게 하죠. 어, 할 수만 있다면 신앙생활 하지 못하게 합니다. 어려움 주는 거죠. 우리가 예수님 믿으려고 할 때 어려움 오지만 예수님 잘 믿으려고 할 때 더 큰 어려움이 오기도 합니다. 제가 군생활을 기갑부대에 있었는데요. 어, 훈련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시시때때로 훈련을 하는데요. 이 권총 사격이 있고요. 자동화기 사격이 있고요. 포사격이 있습니다. 거의 일상 다반사로 합니다. 거기다가 뭐 유격훈련, 혹쏘기, 혹한기, 계절 따라 굉장히 많은 훈련을 합니다. 훈련하면요, 어, 이 지치죠. 힘들기도 합니다. 근데 한 번은 교관이 그런 말씀하시더라고요. 어, 우리나라에서 한 명의 이 기갑병을 키우기 위해서, 양성하기 위해서 어, 일 인당 드는 비용이 최소 수천에서 일억 이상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오랜 시간이 지났으니까 지금은 더 많은 비용이 아마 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한 명의 정예 군인을 양성하기 위해서 조금 더 특수한 어떤 직책을 가진 군인을 양성하기 위해서 더 많은 예산과 더 많은 훈련이 필요하듯이 우리가 십자가의 군병으로 이 정예화된 군인으로 어, 이 하나님 나라의 군대로 서기 위해서는요, 하나님 더 많은 훈련을 어, 쓰시, 어, 시키시는 거죠. 이런 맥락에서 예수님 믿으려면 고난 오는 건 너무 당연한 겁니다. 예수님 잘 믿으려 하면 더 큰 어려움이 오는 것이 정상이다. 아, 이것이 오늘 말씀의 한 가지 원리입니다. 아, 그런데 오늘 본문의 강조점은요, 여러 가지 기적이나 어떤 이적의 현상들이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한 가지로 뾰족하게 초점을 맞춰서 강조하고 있는데 그게 뭐냐? 바로 이 복음입니다. 아, 복음에 가까이 갈수록 어려움이 오지만 그럼에도 복음에 집중하면 모든 것이 해결될 것이다. 아, 이것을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 교회의 존재 목적이 무엇입니까? 아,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을 알리는 데 있죠. 예배와 선교에 있습니다. 사도들이 예수님 믿고 성령 충만하게 되니까 예수님과 같은 모습으로요, 예수 운동이 확산되는데 십이 절을 보시면요, 사도들의 손을 통하여 민간의 표적과 기사가 많이 일어나매 믿는 사람이 다 마음을 같이하여 솔로몬 행각에 모이고, 숱한 표적과 기사가 일어납니다. 예수님이 고치시고 회복시키시고 축사하셨던 그런 행동들, 그런 어, 구체적인 역사들이요, 제자들을 통해서도 일어나거든요. 구체적인 실례로 십오 절과 십육 절이 설명하고 있는데요. 십오 절, 십육 절을 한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심지어 병든 사람을 메고 거리에 나가 침대와 요의에 누이고 베드로가 지날 때 혹 그의 그림자라도 누구에게 덮일까 바라고 예루살렘 부근에 수많은 사람들도 모여 병든 사람과 더러운 귀신에게 괴로움 받는 사람을 데리고 와서 다 나음을 얻으니라. 아, 치유와 축사가 일어납니다. 이런 강력한 성령의 역사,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데, 아, 이 역사를 바라보고 반응하는 부류가요, 이 세 부류로 나오고 있거든요. 먼저 십사 절을 보시면요, 아, 믿고 주께로 나오는 자가 더 많으니 남녀의 큰 무리더라. 이 복음을 믿고요, 예수께 돌아오는 자들이 많았다는 겁니다. 이 큰 무리가 있었다는 거죠. 예수 믿고 교회에 오는 겁니다. 두 번째 무리는 십삼 절입니다. 그 나머지는 감히 그들과 상종하는 사람이 없으나 백성이 칭송하더라. 예수 운동에 동참하진 않았지만 그 운동을 칭송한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진 않습니다. 교회에 오진 않습니다. 그러나 이 교회에 대해서 또 예수님에 대해서 이 좋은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세 번째 무리는요, 십칠 절, 십팔 절에 나오는데요. 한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대제사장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 즉 사두개인의 당파가 다 마음의 시기가 가득하여 일어나서 사도들을 잡아다가 옥에 가두었더니, 예수 운동을 시기하고 적대하면서 위해를 가하는 무리입니다. 이 안티크리스찬이죠. 예수님을 대적할 뿐만 아니라 교회에 대한 악평과 악담과 비난을 일삼습니다. 요즘 에스엔에스에서 각종 교회와 또 예수님에 대해서 주 예수를요, 주식회사 예수라 해서 이 돈을 헌금을 통해서 돈을 막 걷어들이고 자기 배를 배불린, 자기 배를 위한다. 이 교회 지도자들과 이 교회를 욕합니다. 어, 특히 이제 영화나 드라마, 오티티를 보면요, 꼭 한 번씩 등장하는 것이 위선자들 혹은 어, 이 모든 이 악한 사건의 이 배후에 있는 인물로 이 교회나 또는 교회 지도자들을 어, 이 묘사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예수 운동에 올인하는 이 사도들을요, 이 가두고 위협을 가하고 이 박해하는 무리가 있다는 거죠. 실제로 이 베드로와 요한으로 대변되는 사도들이요, 예수님 믿었을 뿐인데, 예수님 잘 믿었을 뿐인데, 예수님 복음을 전했을 뿐인데, 팩트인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전했을 뿐인데 어, 옥에 갇히게 됩니다. 이 옥에 갇힌 상태입니다. 그런데 십구 절 사건이 일어나죠. 십구 절을 읽습니다. 시작. 주의 사자가 밤에 옥문을 열고 끌어내어 이르되. 그러니까 천사가들이 나타났습니다. 천사가 나타나가지고 이 옥문을 여는 아주 기이한 현상, 이적이 일어나죠. 굉장히 놀라운 일입니다. 자, 그런데 천사들이 한 가지를 더 말하거든요. 이십 절에 보면 이렇게 열어줄 뿐만 아니라 이렇게 명령을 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가서 성전에 서서 이 생명의 말씀을 다 백성에게 말하라. 아멘. 아멘. 지금까지 생명의 말씀을 전하다가, 복음 전하다가, 예수 운동하다가 잡혀 들어왔거든요. 고초를 당하고 있는데 이 풀어주고는요, 다시 가서 복음 전하라, 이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말씀을 들은 사도들의 반응이 이십일 절에 곧이어 나오거든요. 뭐라고 되어 있냐면요, 그들이 듣고 새벽에 성전에 들어가서 가르쳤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도들이 예기치 못했던 어려움이 생긴 거 아닙니까? 예수님 믿었을 뿐이고 잘 믿었을 뿐이고 예수님 복음을 전했을 뿐인데 고초를 당하고 옥에 갇혔습니다. 옥문이 열렸습니다. 다시 복음을 전하라는 명령이 주어졌습니다. 이제 나갈 수 있습니다. 또 이 일 하는 데 대해서 이제 길을 열어주신 거니까 하면 되는데, 꼭 급하지 않지 않습니까? 이 밤은 자고 일어나서 이제 건강한 육신을 가지고 복음 전할 수도 있는데요. 이 사도들은 천사의 말을 듣자마자 주저하거나 두려움 없이 바로 새벽부터 성전에 들어가서 복음을 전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다른 말로 성령 충만이라고 표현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이 어려움도 핍박도 더 이상 장애가 될 수 없는 거죠. 성령 충만입니다. 우리가 하는 봉사나 우리가 하고 있는 이 사역이 과연 옳은 일일까? 의구심이 들 때가 있습니다. 의아할 때가 있죠. 아, 옥에 갇혔습니다. 복음을 전했을 뿐인데 어려움이 왔습니다. 천사가 나타나서 풀어줍니다. 계속 복음 전하라고 하죠. 확신을 주는 겁니다. 옳은 일을 하고 있다고, 바르게 가고 있다고 확신을 주는 거죠. 성령 충만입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이 새벽에 와서 기도하고요. 또 이 말씀을 묵상하거나 암송하고 또 말씀대로 치열하게 살고자 하는 것은요, 성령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 우리 삶 가운데 역사하시고 임재하시고 다스릴 수 있는 이 공간을 마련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 성령이 임하실 이 스페이스를 마련하는 것을 우리가 등한시하면요, 예배하고 또 말씀 묵상하고 말씀대로 치열하고 살고자 하는 몸부림치고 기도하지 않으면요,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이 틈이 생깁니다. 그 틈에 오히려 어, 세상이 또는 어, 영적 세력이 와서 우리를 어, 힘들게 만드는 거죠. 성령이 임하실 공간을 다른 것이 차지하게 됩니다. 우리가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일어나는 현상이 뭐냐면요, 하나님께 시선을 두는 것이 아니라 다른 것을 보게 되거든요. 사람을 보게 됩니다. 사람을 의식하게 되죠. 사람의 평가에 연연하게 되고요. 이 사람들의 이목에 주목하게 되고요. 이 사람들의 이 주목, 사람들의 여론, 사람들의 이 여러 가지 어떤 반응들에 대해서 주시하게 됩니다. 이십육 절을 보시면요, 성전 맡은 자가 부하들과 같이 가서 그들을 잡아왔으나 강제로 못함은 백성들이 돌로 칠까 두려워함이었더라. 그러니까 성령 충만하지 않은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반응이 뭐냐면요, 자기들이 하는 일들의 확신을 갖지 못하고 시기심의 발로로 이런 일을 자행하지만 백성들이 두려운 겁니다. 백성들이 두려워서 사람들의 시선, 사람들의 반응이 두려워서 아무것도 하지 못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우리가 교회로 부름받았습니다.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요, 이적이 아니라 사명입니다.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입니다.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을 알리는, 하나님 예배하고 선교적인 삶을 사는, 아, 복음을 전하는 삶이 중요합니다. 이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요, 틈을 탑니다. 사단이 어, 틈을 타서 성령이 거하실 공간을 차지해버립니다. 우리가 틈을 주지 않아야 되겠습니다. 하나님 온전히 예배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도 묵상하십시오. 그리고 치열하게 기도하시고요, 말씀대로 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성령이 충만하게 거하실 이 스페이스를 마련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사명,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우리의 삶을 통해 선포하는 그러한 이 missional church, missional life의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십 장 이십칠 절 말씀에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한다면요, 이웃을 향해서 선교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사랑한다면요, 이웃을 향해서요, 복음을 전할 수밖에 없거든요. 예수님 믿음에도 불구하고 성령 충만함에도 불구하고 고난이 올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오히려 그럴수록 더 본질과 사명, 복음에 집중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예배하고 말씀 묵상하고 치열하게 기도하는 삶을 통해서 성령께 우리의 가장 깊은 자소를 내어드리는 이 공간을 마련하게 하시고 생명의 말씀 복음 전하고 복음 선포하는 선교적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한번 말씀 기억하면서 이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이적이 아니라 사명에 집중하고 사단의 역사는 틈을 주는 것이 아니라 성령이 임하실 공간을 마련하는 예배적인 삶, 또 말씀과 기도의 삶이 우리 가운데 거듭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집중해야 되고 우리가 강조하고 또 바라봐야 될 대상이 누구인가를 다시 한번 상기시켜 주셨습니다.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 집중하고 하나님 말씀과 또 하나님 치열하게 기도하고 또 하나님 예배하는 것을 통해서 이 성령이 임하시고 성령이 다스리시는 성령 충만한 삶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오직 주의 복음이 편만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이적이나 기적이나 어떤 현상에 주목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간섭하시고 맡기신 이 복음에 대한 이 사명을 기억하고 오늘도 가정에서 직장에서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 가운데 가는 곳에서 하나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 복음과 이 사명을 선포하고 증거하는 일에 우리의 말과 행동과 이 삶을 통해 하나님 이 발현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하오니, 하나님 오늘도 나를 통해서 예수 운동이 일어나게 하시고, 하나님 오늘도 십자가의 부활이, 십자가 부활의 복음이 선포되고 증거될 수 있도록 나를 사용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부탁합니다. 신뢰합니다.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세워주신 모든 리더들 성령 충만하도록 우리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담대히 선교자적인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 모든 리더들이 다른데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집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우리 교회 사역들이 있습니다. 오월에 여러 가지 사역들이 있는데 특별히 구 주간 The Mission Conference가 있고요. 우리 풍삼조 입금이 어, 양육과 또 풍삼조 이 기 어, 또 모집이 있습니다. 또 세례식이 있고요. 또 이번 주에는 이 가정의 주일 온가족 예배가 있습니다. 또 여러 가지 모임들이 있는데 우리가 모일 때마다 만날 때마다 하나님의 성령께서 임재하시고 또 다스리시는 그러한 공간이 마련되도록 우리의 생각과 마음과 형편을 지키시고 이 복음으로 하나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붙잡아 주시도록 기도했으면 좋겠고, 우리 가운데 어려움 당하고 있는 성도님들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고 필요한 것 공급하여 주시고 치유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한번 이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신 후에 개인 기도하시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더사랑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교회를 위해 세워주신 담임 목사님과 또 모든 리더들 한 분 한 분 붙잡아 주시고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감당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또 모든 것 또 감당하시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시고 성령 충만하도록 주님께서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우리 힘으로 능으로 이 모든 사역들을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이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하나님 우리 이 교회와 가정과 이 지역과 하나님 세계를 향하여서 이 복음 들고 이 산을 넘는 놀라운 이 선교적인 삶을 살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하오니 하나님 우리를 깨우시고 우리를 다시 한번 하나님 결단하게 하여 주셔서 우리 영혼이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바대로 이 복음에 살고 복음에 죽는 이 복음적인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되 더사랑교회가 그런 복음의 사명에 앞장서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 지역의 복음화, 가정의 복음화, 또 하나님 이 나라의 복음화, 세계의 복음화에 앞장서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다음 세대의 복음화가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맡겨주신 이 다음 세대들이 정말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고백할 뿐만 아니라 예수 운동에 동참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우리 가운데 어려움을 당한 분들 가운데 치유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십시오. 회복을 주시고 주님의 긍휼을 덧입혀 주시고 하나님, 주님께서 그 모든 신음과 그 아픔 가운데 찾아가 주셔서 하나님 필요한 것들 공급하여 주시고 온전한 은혜 덧입혀 주셔서 이 주님 안에서 하나님 치유를 얻고 회복을 얻고 새 힘을 얻고 소망을 얻고 하나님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용기 얻을 수 있도록 주님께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우리 교회의 모든 사역들 모임 때마다 간섭하셔서 은혜 덧입혀 주십시오. 하나님 풍성한 열매가 있게 하여 주십시오. 많은 영혼이 돌아오게 하여 주시고 우리 가운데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지금도 이 어려움 속에서 신음하고 있는 분들이 있다면 예수 잘 믿기 위해서 주님 허락하신 것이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주님 안에서 회복을 얻고 승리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 아침에도 우리가 드리는 간구와 이 부르짖음과 탄식과 작은 신음에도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고 외면하지 마시고 신실하게 역사하여 주셔서 우리가 주님을 바라고 구할 때에 놀라운 하나님의 응답과 은혜를 경험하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오늘 승리한 하루 될 수 있도록 사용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의뢰합니다. 신뢰합니다. 바라봅니다. 주님께 나아갑니다.